안녕하세요, 골드미르입니다. 오늘은 티트리 오일을 활용해서 등드름을 없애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티트리 오일은 천연 치료제, 호주 원주민들의 민간요법, 상비약으로 활용되고 있는 오일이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된장 같은 존재. 효과는 살균, 항균, 소독, 진정 효과가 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네, 몇 년 전부터 이제 마스크 여드름 때문에 피부가 뒤집어지시는 분들이 많으면서 코스메틱 제품들도 티트리 제품들이 몇 개 나와요. 티트리 앰플, 티트리 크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등드름을 없애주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런 통을 준비를 하시고, 약국에 정제수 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한 통에 1,500원인데 저는 벌써 거의 다 썼어요. 그리고 100% 천연 티트리 오일입니다. 비율은 100대 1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제수가 있으면 그 위에 얇게 티트리만 이렇게 섞이는 정도? 사실 티트리 한두 방울도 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저는 감기 걸려서 코가 막힐 때 티트리 냄새만 맡아도 코가 뻥 뚫릴 정도예요. 약간 물파스, 건강해지는 물파스 냄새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 몇 방울로도 엄청 강력한 효과를 자랑을 해서 조심스럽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 이 영상과는 상관없지만 질염이나 부인과 쪽으로 냄새가 고민이신 분들은 속옷에다가 한두 방울 정도 톡톡 떨어뜨리면은 효과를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부분은 블로그에다가도 리뷰를 했었는데 나중에 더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루고, 오늘은 등드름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일단 이렇게 분무기, 큰 분무기로 되어 있어야지 등에 뿌리기 좋거든요. 사실 저는 등드름이 없고 제 남자친구가 등드름이 정말 심해요. 10년 넘었어요, 등드름 있는 지가. 근데 이거를 3개월 정도 꾸준히 바르니까 지금 등드름 거의 다 없어졌어요. 눈에 띄는 효과는 2주부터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100대 1이라고 했잖아요. 이 정도면은 한 10방울? 이게 또 오, 오. 네, 정확한 계량기가 있으면 좋겠지만 대충 어림잡아서 이렇게 제조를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흔들어서 등에 뿌려주시면 끝이에요. 지금은 굉장히 이렇게 투명한데 이렇게 희석하면은 물이 굉장히 뿌얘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뿌리면 되고, 제가 요가 매트나 운동 매트 닦을 때도 가끔 씁니다. 청소 도구로도 쓰고 등드름 없애는데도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이 외에도 티트리 오일은 정말 쓸 데가 많은데 모기라든지 벌레 물릴 때, 상처 날 때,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인과 쪽으로 하면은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네, 골드미르의 영상 여기까지였고, 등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10년 묵은 등드름도 해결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